유튜브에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 구입 후기, 당진아재 전동 손수레 구입 후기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요. 얘를 컨테이너에 딱 넣습니다. 이 컨테이너 수출용 컨테이너 그래야 되는데 컨테이너에 넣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넣었죠. 수출용 컨테이너 딱 넣을 때 뭐 무게를 딱 달아요. 그럼 백 킬로그램다. 출고합니다. 천사백, 백 킬로그램다 십사만 원, 이백 킬로그램다 얼마나, 삼백 킬로그램다 십육만 원, 뭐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몇 킬로냐? 이백 킬로그램 정도 돼요. 이십팔만 정도 내고 이 컨테이너 실어서 쭉 와요. 인천, 인천에 와요. 인천에, 아, 중 컨테이너 실어서 컨테이너에 배에 실겠죠. 그럼 배 선주한테 우리가 이, 이 돈을 주는 거. 인천에 와요. 인천에 오면 통관을 해요. 어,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백삼만 원 주고 샀어요. 이거 어, 세금 십팔 퍼센트 내세요. 개인 통관입니다. 사업자는 이십 퍼센트 냅니다. 그래서 통관 수수료까지 뭐 한 삼십 퍼센트 난다고 보면 되고, 소비자는 십팔 퍼센트밖에 안 내요. 그 내고 이제 관세를 내게 되면 이게 어떻게 오냐? 아까 말한 대전, 대구, 대전, 대구, 부산 <laughs> 찍고 하여튼 이렇게 지역별로 이렇게 편차를 두고 경동택배로 내려갑니다. 십오만 원, 최대한 십오만 원 이하다. 개인 화물로 내려가면 우리 자동차 새거 샀을 때 탁송오죠. 이만큼은 줘야 된다. 일 인 포터 하나 실어보니까 포터 아저씨가 이십이만 원 받더라고. 전동차 큰 거, 큰 거보다는 한 이 미터짜리 시켜 이십이만 원 정도 받더라고. 포터 한 차 꽉 채워가 보냈거든요. 그렇게 내시면 돼요. 일단 이런 거는 물건 사고 한 오십만 원 더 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아, 무게 따라서 냈는데 막 삼십만 원 줄 거 육만 사천 원 남았으니까 내한테 삼만 사천 원 남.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챙겨가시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래서 삼십만 원 던져줄 필요는 없잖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러고 요거는 인건비 받고 하는 사람 있고, 어, 뭐, 뭐 일, 이만 원, 이, 삼만 원 더 싸게 받고 하나 또 한, 나 미친놈도 아니고 한 오만 원 받고 나중에 떠다 주고 나중에 도망갈 거야 라고 각 잡고 파는 애들도 있겠죠. 그런 애들은 하고 도망가겠죠. 일단은 그쪽 애들한테 공칠공 전화번호나 이상한 전화번호로 쉽게 지울 수 있는 뭐 네, 그런 거 일오팔팔 그런 전화, 이런 전화를 이렇게 이제 돼 있다. 에이에스 뭐 클리닝하게 전국 에이에스망 다 있다고. 지금 어, 환품 환불 백 퍼센트 해주겠다. 환품 환불 백 퍼센트 깨끗하게 해주는 애들 없어요. 다 걷어가고 내라 그래. 그렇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이제 푼돈 반나절 인건비 푼돈 받고 해드린 거라 일 년 에이에스 없고요.
수리는 사가신 분하고 내랑 자리 받고 그냥 서로 요거 요거를 테스트해서 컨테이너에 넣어요. 그리고 중국 공장에서 출고하기 전에 한 번 더 촬영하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에 넣기 전에 한 번 더 촬영을 합니다. 똥 유무를 다 테스트한 다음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예, 가지고 가서 환불 반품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 들고 가셔가지고 진짜 진상이나 진상 지키려고 일부러 주문해서 들고 가는 양반이 있거든요. 들고 가서 다 부셔놓고 불량이 왔다 이렇게 배째라 환불해달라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리고 갖고 왔는데 본인이 환불하고 싶어서 일부러 부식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푼돈 받고 해드렸기 때문에 물건이 갔을 때 다 영상을 찍어서 집 앞에 내려줬기 때문에 반품 에이에스 없다. 만약 문제가 생겼다면 이런 게 터졌다 그러면 반반이다. 내가 오십 대 오십으로 내면 된다. 그냥 신뢰를 기반으로 서로 거래하실 분들, 진상지기지 않을 분들, 나도 진상지기면서 판매 안 할 거니까 서로 이제 믿고 좀 하실 분들, 합의 맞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이게 고장 났을 때 수리비가 한 오십에서 한 백랑 그냥 수리하고 부품비 한 저한테 한 십에서 이십 주고 여기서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저한테 털리시고 드릴 테니까 수리하는 요령 알려드릴 테니까 해서 쓰실 분들, 이거 통당은 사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당진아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어, 전동 구루마 운반차 사륜, 아, 요거 괜찮죠. 어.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아주 초부드러운 어, 그런 느낌. 어, 자동으로 가다가 서고 손으로 놔도 미끄러지지 않고 섭니다. 예, 전자 브레이크. 완전 딱 서는 건 아니고 조금 덜 밀려, 슬슬 밀려요. 유압 펌프 버라이어티하게 싼데 다 허접한데 좋게 만들거든요, 중국 애들이. 그냥 실용적으로 가격에 메리트를 두면서. 어, 중국에서 수입해가 유통해갖고 물류비 주고 얘들 뭐 판매자 마진 주고 중국 아들 돈 주고 이러면 백몇십만 원에 이거 뭐 남겠습니까, 세금 내고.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버라이어티한 가격에 들고 오는 거죠. 국내에서는 이런 가격이 뭐 눈에 그걸 못해요. 이런 스위치까지 달아서 삼사백 먹여야죠. 국내에서 또 만들면 이런 철판을 중국 애들이 이 철판을 어 그냥 쓸 수 있는 정도의 두께로 만들거든요. 그냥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정도의 두께 철의 재질로 만들어요. 어느 탱크도 이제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쫙 이렇게 용접해 주진 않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만 하면 떨어지고 날아가진 않아요. 아빠 용접 그냥 좀 그냥 돈 백만 원어치만 해줍니다. 아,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쓰는데 문제 없어. 왜냐하면 백몇십만 원에 이 정도면 괜찮지. 어, 요새 뭐 자전거 한 대도 살 돈도 안 되고 백몇십만 원 갖고 뭐 차도 못 사고, 어? 전기 오토바이도 하나 제대로 된 거 못 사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뭐 정동으로 굴러가는 구루마 중에 이 정도면 정말 좋다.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끌고 가려고 생각해봐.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유압도 이제, 이제 유압 펌프 오일 탱크가 다, 달린 게 있고요. 되게 무겁게 오리지널로. 얘는 그냥 일체 형식이라 실린더가 있고 실린더 물 나오면 바로 모다 밸브 블럭에서 바로 그냥 물 쭉 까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건데, 요런 거 옷에 많이 씁니다. 얘도 힘이 딸리는 힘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얘도 이제 뽑아서 수직으로 이렇게 핸들이 되는 게 있고요. 뽑아서 약간 사십오 도로 제낄 수 있는 게 있고. 사람이 끌고 가는데 수직에 있는 손잡이를 끌고 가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제껴서 끌고 가는 게 좀 편한데 여기 제껴진다. 아, 그리고 중국 애들이 부품은 일, 이 년 뒤에 애들이 판매자가 도망가요. 판매하고 있는 애들이 도망가 버리기 때문에 없어져 버리고 또 다른 물건을 팔려고 막 그쪽으로 다 가요. 그러면 아, 사이트나 중국 애들 가보면 문을 닫고 없어요. 그럼 부품을 못 구해요. 못 구하면 저랑 뭐 어떻게 어, 우리 회원이랑 구입하신 분이랑 둘이서 낑까낑까 어떻게든 다른 부품 가지고 와서 고쳐야 돼. 그런 거고요. 자, 일단은 수리비에 대한 <laughs> 망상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은 어, 우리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전동 어, 어, 물건 취급하는 업체가 있어요. 수리비 백이십만 원 나옵니다. 이거 수리하는데, 이런 거 수리하는데 <laughs> 제가 아래께 전화하고, 야, 배수 출장비하고 수리비가 백이십 나왔는데, 야, 이거 그냥 중국 하나 새거 허접한 거 하나 살란다. 그냥 그냥 이, 내한테 이득이겠다. 그러면서 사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요새 노가다 인부, 노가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통상적 개념상 노가다가 제일 뭐 기술직, 장기술직에 제일 흔하게 많이 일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건 아닙니까? 노가다도 요새 나가면 기본급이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 평균. 고급 일 인분은 사십에서 오십이고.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이런 걸 수리할 때 남의 그 근로노동의 가치를 또 쳐줘야 돼요. 시간적. 남의 시간을 뺏어서 내가 잡일을 시킨 거, 그 비용을 요새 한 삼십만 원 정도? 이런 걸 수리하면 그 사람 인건비 몸값 있죠. 엔지니어 몸값. 에어컨 기사 있죠. 참 진짜 잘 나갈 때 여름에 몸값 한 백이십, 백사십까지, 백, 이백까지도 올라가요. 자, 그러면 이런 거 수리하는 사람 국내에 잘 없단 말이에요. 고급 엔지니어링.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루 맨다이 치고 이틀 정도 수리를 했어. 얼마 줄 건데? 십만 원 갖고 될 것 같아요? 십만 원 갖고 될 것 같아? 이십만 원 갖고 될 것 같아? 택도 없어. 일당 삼십 이상이에요, 무조건. 육십이, 노가다 인부, 인건비 정도 준다 해도 육십이란 말이지. 그러면 수리비가 육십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또 실어서 내가 들고 가든 어, 그쪽 지역으로 옮기는데 한 삼십에서, 십에서 삼십 들어요. 내가 내 기름 떼면 십만 원, 남 포터 실어가 보내면 삼십. 그리고 플러스 세금이 나오죠. 세금 십 퍼센트. 이거 다 해갖고 구십 아닙니까? 십 퍼센트 하면 구만 원, 백만 원 아닙니까? 부품비 이십만 원짜리 하나 더 갑니다. 그럼 백이십만 원. 그래서 계양에서 백이십.
이 물건값이 얼마다? 백팔십, 백칠십, 백오십, 백사십, 백이십 할 겁니까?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쿠팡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 줄게요. 쿠팡, 아, 지마켓 옥션. 일단은 이런 거 물건 파는 애들이 딱 우리가 적어 이, 이 온라인에서 물건 파는 애들 딱 적어놔요. 후킹하라, 손님을 꼬셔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떻게? 에이에스 백 퍼센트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에이에스 센터가 있습니다. 개뿌리 센터가 어디 있습니까? 계양도 전국에 센터가 없는데 센터에 있다 그래갖고 고장이 나잖아요. 그럼 그 센터로 무조건 보내라 그런 다음 유상 청구합니다. 이 에이에스 센터가 누구냐? 같은 사람이 그냥 좀 이런 거 수리 좀 한다는 사람한테 그냥 위탁으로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보내는데 돈이 들고 거기 가서 수리하는데 소비자 귀책으로 무조건 치겠죠. 그럼 수리 비용이 많이 청구가 되겠죠. 그럼 또 보낼 때 야, 수리 다 했고 수리비는 사십에서 오십 나왔는데 어떡할 거야? 너희 집에 보낼게. 이거 포터 실어 보낼게. 이십 정도 나오는데 육십 정도 견적이 나왔네. 오십에서 수리, 가, 보내줄까? 이러면 손님이 버리고 말겠다 이렇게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에스 센터라는 거는 보증 일 년하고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는 건 틀립니다. 에이에스 센터는 옆에 김씨 아저씨가 이런 거 잘 고쳐. 거기다 보내는 거야. 김씨 아저씨 그 하루 일당 얼마인데 오십? 상관없어. 그냥 내, 내 손님이 나 모르는 사람이니까 거기다가 보낼 테니까 거기다 알아서 고쳐달라 그래. 김씨 아저씨 이거 오십 받고 고쳐줘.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런 거에 이제 에이에스 센터가 있다 믿어라 이런 건데, 얘들이 보통 공칠공 전화번호 씁니다. 자기 휴대폰 번호, 아, 아, 그 개인 휴대폰 번호 공칠공 이러면서 이천 원 주면 발급받는 전화기를 써요. 그러면 그 전화기를 쓰는 어떠냐? 공칠공 해갖고 일 년은 육 개월은 전화 받겠지. 이거 팔고 한참 땡길 때까지. 그 다음 이후로는 공칠공 전화번호 이천 원만 주면 바꿔버립니다. 일공사 땡땡 오육 전화번호가 바뀌어. 그리고 웹페이지 이런 거 상품 페이지 내리는 거는 일 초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중국 애들이 먼저 내려요. 한국 애들 또 같이 내립니다. 자동으로 내리게 돼 있어요. 프로그램 연계가 돼서. <laughs> 그러니까 또 내, 내한테 판매자를 찾으려고 그래도 판매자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 팔고 당신한테 오에서 한 십만 원 뜯어먹고 도망간 거야. 그러면 이제 울면서 저한테 전화 오죠. 보통. 이제 저는, 저도 중국 판매자가 도망가면 뒷감당이 안 돼요. 그냥 어느 정도 그래도 나는 부품을 취급하는 집이니까 어느 정도의 부품은 굴러갈 수 있게 조달성은 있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도와주겠다. 반나절 인건비 정도 받고 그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셨지요? 뭐 내가 이거는 뭐 제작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걸 해서 뭐, 뭐, 몇, 이 푼돈에서 내가 뭐 거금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그 그런 구조도 아니고, 그죠? 반나절 인건비 정도 받고 수입해주고 수리할 때 어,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이건 중국에서 단종될 수도 있고 단종되면 내하고 치닥거리 하면서 같이 고치고 나는 도망가지 않겠다라는 그런 걸 얘기하고 이 사람들 내 회원들 닦아주는 거예요. 당진아재 카페에 맘, 맘 사람들 반이 엔지니어고 엔지니어들이 호구라서 제 물건을 사겠습니까? 사람들도 자기 고칠 줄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나. 동네 내가 친한 후배가 농기계 센터 일해. 그럼 그런데 보내가지고 카센터 일해. 그런데 보내갖고 어느 정도 도움받고 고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전국 에이스 센터 다 있으니까 저렴한 비용에 수리해 주겠다. 뭐 관세 배송비 자기가 다 내주겠다. 배송비가 인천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비용이 이십팔만 원인데 그걸 본인이 내면 이만 팔천 원 또 세금이 붙으니까 삼십만 원이 청구되는 거예요. 그 누구 주문에서 나가 있어요? 판매자 주문에서 나가 있어요? 손님 주문에서 나가지. 저희는 이제 배송비를 손님 보고 내라 가랍니다. 네가 경동에 내고 내가 내줄까? 그럼 내가 내주면 경동에 만 원 나오면 나한테 만 천 원 줘야 돼. 부가세가 나오니까. 경동에 내면 만 원만 주면 돼. 구천 원 주고 부가세 십 퍼센트에서 만 원만 주면 당신 손에서 끝나는데 나한테 넘기면 택배비는 만 천 원 정도. 왜냐면 내가 받아서 또 경동 주면 내 부가세가 끊기니까. 그렇게 됩니다. 십 퍼센트 비싸, 비싸집니다. 컨테이너에 들어오는 그 다음에 택배 다. 인천에서 이게 산으로 간다. 인천으로 간다. 인천에서 인천 이게 배송비가 가는 사람, 제주도 가는 사람 빨리 배송비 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거 보통 경동으로 보내면 팔에서 십만 원 초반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어, 화물로 보냈다 그러면 이십삼만 원에서 삼십구만 원까지 나옵니다. 우리 포터 제주도까지 보내면 그렇게 나와요. 자, 일단은 서두가 길었고 어떤 상품인지 어, 봅시다. 아. 자, 이거 매뉴얼을 좀 만들어 가지고 이거 영상을 좀 해놔야겠다. 매뉴얼 이렇게 해서 버킷 길이는 백이십오. 생각해보면 엄청 커 보이지만 백이십오 센티미터를 줄자로 튕겨 보면 그렇게 크지 않다. 버킷 칠십. 근데 보통 구루마나 요 정도 선 안에서 끊깁니다. 그리고 이거 이게 흙바닥 자갈바닥이면 경기 타이어 쓰는 게 맞고요. 원래 이렇게 진짜 가파른데 올라가는 건 모다가 앞뒤로 두 개 박혀야 되겠죠. 그리고 아니면 감속 기어나 토크가 크고 칠십이 볼트 삼천 와트 정도 박혀야 되는데 보통 여기는 그냥 한 천 와트나 그 정도 박히면 어느 정도 굴러가요. 자, 업그레이드 됐는데 뭐를 넣어준 거야? 아, 에어 쇼크옵쇼버. 일단 실다 없는 걸 왜 넣었지? 엉덩이가 출렁거리라고 넣어놓은데 넣어놓으면 그냥 쓰면 됩니다. 고장 요소인데 구루마는 이딴 거 잘 넣지 않아도 되는데 넣어주면 생이죠. 막 그냥 됩니다. 빠지, 에어 쇼바가 빠지면 빠지는 대로 그냥 그렇구나. 용접해버리면 됩니다. 그냥 나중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구루마가 뭔 에어쇼바냐, 차를 타고 다니지 포터를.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언덕길이나 내리막길 미끄러짐 없이 제동이 되는데 미, 조금 미끄러집니다. 뒤로 슬렁슬렁슬렁 미끄럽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천오백 와트. 아, 셉니다. 일단은 이 모다가 보통 팔백부터 육백이 육백, 제주도까지 비용 내가 내드릴게요. 모다는 육백입니다. 이런 걸로 가는 겁니다. 저도 모르는, 모르는 사람한테 눈탱이, 눈탱이 쳐서 호의를 베푸는 척 해갖고 뒤에 빨아먹는 겁니다. 육백 와트, 그 다음에 팔백 와트, 그 다음에 천이백 와트, 천오백 와트, 천팔백 와트 이렇게 있습니다. 뭐 그래 있는데 지금 어떤 구간에 천오백 와트입니다. 근데 얘들 천오백 와트 모다에다가 이제 막 글자만 막 적는 거기 때문에 천이백에서 천오백 저 정도 귀엽게 봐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오백 와트. 그 다음에 여자분들도 쉽게 움직일 수 있고 무거운 짐을 이제 나르고 작업성이 좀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렇다. 유압, 유압 리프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고장나면 나중에는 안 쓰면 된다. 그냥 붙여놓고 이건 뜯어가지고 무거우니까 버려버리면 된다 보시면 되고, 이것도 구해다 드릴 수는 있어요. 유압 리프팅. 뭐 요거 요거 유닛들은. 그 다음에 저희 사이트에다 저번에 검토해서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통째로 받아와서 그냥 뜯어내고 바꾸면 됩니다. 길이만 잘 재서. 스위치. 그 다음에 어, 바퀴 타이어인데 그냥 고무, 중국산 고무 타이어입니다. 예, 어차피 이런 구루마들은 다 중국에서 오거든요. 요새 뭐 자전거, 우리나라 국내에 들어온 자전거, 킥보드 뭐 이런 거, 노인 전동차 이런 거 다 중국산입니다. 국산 없습니다. 그건 없어요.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있나? 없습니다. 어, 영 점 오 퍼센트도 중국산 부품이 섞여 있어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삼백 톤, 삼천 톤 이건 구라입니다. 중국 거 잘 봐야 됩니다. 천오백 와트, 천오백 와트 보시면 되고, 길이 사이즈 이렇게 오프로드 타이어. 이 얘는 뭐만 잘 보면 돼요. 근데 모다 뒤에가 이렇게 전자 브레이크식으로 약간 브레이크가 뒤쪽에 걸려 있는 게 특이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모다들은 나중에 부품 따기가 좀 한마디로 아깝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요거는 마음에 안 들지만 그냥 나중에 그냥 어, 이 어차피 이 부분이 고장나면 요 뒷프레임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때 드럼 브레이크 달린 걸 가지고 오면 되니까 쓰지 말고 그냥 씁니다. 하고 아이엠은 뭐다 있는 거는 있는데 아 뭐다 좀 상관없다. 귀엽지 않다. 네, 뭐 일단은 부품은 이쪽 파츠 부품은 어느 정도 대체 부품은 어느 정도 왁구가 짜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농장 농원, 어, 농장 농원에 비료 나를 때 사료 나를 때 신나게 쓰면 됩니다. 일, 이 년 정도는 신나게 쓰다가 이 년 뒤에 이제 배터리 나가리 되면 이제 배터리 좀 사서 갈아 끼워 놓고, 신나게 쓰다가 이제 타이어 예비품을 한두 개 사놓고, 신나게 쓰다가 고장 나면 저랑 이제 쿵냥쿵냥 해서 고치면 고쳐집니다. 아, 들고 오십시오. 안 되면 들고 오셔갖고 저랑 쿵냥쿵냥 고칩시다. 자, 완벽하게 못 고쳐도 중국 놈들이 도망가면 반 정도는 고칠 수 있습니다. 굴러는 가게. 자, 일단 보시면 틀 백이십오. 예, 이제, 이제 이거 통타이어도 가능하답니다. 근데 웬만하면 공기 타이어 하십시오. 왜냐면 너무 손에 너무 잔진동이 많이 오니까. 자, 실제 차량은 요렇고요. 뭐 장난감 수준이지만 어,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나를 수 있다. 적은 무게가 아닙니다. 이렇게 있으면 편하죠. 내가 밀고 가려고 하면 어깨, 다리, 허리 빠집니다.
이제는 뭐 중국인 뭐 우리가 뭐 흑인 노동 노예도 아니고 이런 거 밀고 다닐 수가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 불러가 밀고 다녀라 그럴 수도 없고 이런 거 사줘야 됩니다. 그래도 농장 농장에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 이런 거 그 뭐고 사주고 하라고 어? 우리 저번에 우리 그 농원에 농장에 사장님 얼마 배려심이 좋아. 근데 이거 이런 거 싫으면 근데 이거 애들 보고 이거 구루마 밀고 다녀라고 줘버리면 애들 또 빡시지. 아마 외국인 애들 또 돈 받고 일하는 거지만 그래서 그런 겁니다. 모다 브레이크 비상정지 스위치인데 이거 와이어 달려가지고 땡기면 모다 이제 그런 건데 이거 좀 실린더 딴 거 좀 넣지 마라. 왜 이렇게 넣는지 모르겠는데 타려고 넣는 것 같은데 넣어 좀 그냥 쓰면 됩니다. 빠지면 빠지는 대로 그냥 쓰면 돼요. 나중에 중국 애들이 부품 주면 그냥 넣고 없을 겁니다. 년 지나면 입마들 또 판매하고 도망가거든. 빼거든. 여기만 그럴 것 같아요. 다른 데서 다 그래요. <laughs> 아, 부품이 제품이 바뀌고 판매자는 다 잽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킥보드 한 십 년 팔았잖아요. 킥보드 업체 지금 살아남은 애들, 국내 애들 한 칠 년 이상 된 애들 다 떨어지고 없고요. 그냥 두 명? 손가락에 접을 만큼 안 남았고 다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아시죠? 우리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전동하는 애들 다 없어졌어요. 어? 근맛 다 싸가 빠가 중국 애들 또 빠가진 애들 다 빠가지고요. 십 년 동안 남, 십 년 정도 이 바닥에 전동 바닥에 남은 애들 몇 명 없어요. 몇, 몇 업체 없다고요. 진짜 저보다 수백 배 큰 업체들도 다 나가리 됩니다. 업체가 크다고 오래 버티는 게 아니라 업체가 크면 클수록 자빠질 확률이 많아요. 법인들은. 쉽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어? 이 업체 좀 큰데 해서 시켰는데 나중에 되면 알지도 못하는데 <laughs> 전문 업체인 줄 알고 사왔는데 다 중국 거 받아와 팔다가 중국 아들 도망가면 같이 도망다니고 있어요. 도망, 도망다니는 것보다는 전화 안 받고 심하거든. 끝이거든. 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으니까. <laughs> 예, 일단은 요, 요 보시게 되면 어, 구루마 이렇게 높이 버킷 백오십 어, 보시고 되고, 바퀴 이건 바퀴 형상이 조금 다르죠. 예. solid 타이어가 뭐냐면 통타이어 지름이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서서 탈 수도 있고 앉아 탈 수도 있고 이것도 제껴질 수도 있고. 육십 볼트가 파워가 세요. 천오백 와트. 이게 고사양이다, 고사양. solid 타이어니까 통타이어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좀 조심하시고, 공기 타이어, 오프로드 타이어, 공기 타이어. 탈착식, 사도와 탈착식이 문이 네 개가 째진다. 아, 블루로 바꿀게요. 문이 네 개가 깨진다. 옐로우로 바꿀게요. 문이 네 개가 <laughs> 째진다. 요런 느낌이고, 천오백 와트 아, 셉니다. 사십팔 볼트 배터리 갈 때 무난하기 때문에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얘는 육십 볼트까지 넘어가지 마시죠. 토크는, 토크는 좋고 힘도 좋고 뭐 다 좋은 거 원하면 그냥 내 거 아니고 회사 건데 뭐 돈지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육십 볼트 가면 되고요. 아, 내가 뭐 그냥 뭐 내가 내 걸로 살 건데 그냥 가성비로 사고 싶다 하면 사십팔 볼트 천오백 와트만 해도 짱짱합니다. 이십 암페어 배터리도 적은 배터리가 아니기 때문에. solid 타이어는 솔직히 좀 비추 너무 탕탕거려.
관리하긴 좋아요. 관리하긴 좋은데 너무 탕탕. 그러면 이 중국산 바디나 프레임에 이제 잔진동이 들어가면 좀 별로 안 좋겠죠. 아까지도 뭐 전동 킥보드 앞바퀴 쫙 빠져가지고 저한테 이제 연락 오시면 베어링이나 뭐 이런 부분이 뭐 빠사 잘 빠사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전동 킥보드는 원래 중국산이라 잘 빠사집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laughs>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킥보드는 빠사져야 정상입니다. 요새는 근데 덜 빠사지겠지만 옛날 거는 다 빠사집니다. 자, 일단은 저는 십일 번을 안 사겠습니다. 그리고 십 번도 안 사겠습니다. 십 번도 안 사겠습니다. 왜냐하면 배터리 육십 볼트 나중에 리필할 때 돈이 많이 들어요. 사십팔 볼트로 내려와서 이제 공기 타이어를 들어갈 건데, 이거는 지금 음, 천오백 모다는 마음에 드니까 쇼바도 좀 뺐으면 좋겠는데 쇼바는 다 들어가 있네요. 십 볼트까지 필요 없고, 아, 일단은 얘가 이제 잡히나 안 잡히냐 봐야 되는데, 잡히는 구조고요. Solid 타이어, 일단 타이어는 이런 타이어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타이어 해서 이 번 전동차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짜리에 천오백 와트 너무 개꿀. 요거 사겠습니다. 좀 애매합니다. 좀 내 마음에는 안 들어. 어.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되고, 보통 삼 밀리미터, 대부분 삼 밀리미터입니다. 오 밀리미터 쓰고 칠 밀리미터 쓴다는 애들이 있는데, 뭐 그렇게 그 뭐 부식이 돼서 철판 나가리 될 때쯤 되면 이거 버려야 됩니다. 어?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중국가는 여기 철판을 뭐 십 밀리미터, 뭐 십일 밀리미터, 뭐 굵은 거 쓸 수 있죠. 근데 가격이 비싸지고 운송비도 비싸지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만들지 않아요. 미리 삼 밀리미터보다 더 낮은 것도 있습니다. 정이 진짜 알루미늄 방망 같은 것도 있습니다. 어, 좋다고 샀는데 때리면 그냥 찢어져. 세게 망치로 때리면 그런 것도 있습니다. 눈, 눈 가리기식 제품, 쓰레기급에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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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쓰레기급으로 만들어서 뭐 이 가격에 해주겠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가격에는 책임감 없이 나올 겁니다. 싸, 싸게 들어간 것들은 싸게 서비스 마인드도 싸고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어, 같이 있죠. 서비스 남한테 제공하는 서비스 일 년 에이에스 해준다. 그러면 당연히 일 년 동안 보증해고 에이에스 해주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일 년 보증을 못 해주겠다 그러면 당연히 서비스 질은 내려가고 가격도 내려가야 되는 게 좀 그런 겁니다. 저희는 일 년 에이에스를 못 해주기 때문에 가격도 내려가고 서비스도 내려갑니다. 그 대신 일 년 보증도 못 해주기 때문에 가격 올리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니랑 내랑 고치자. <laughs> 니랑 내랑 고치자 그냥. 어, 나 니랑 내랑 고치자. 도와줄게.
이런 데 없다. 이거 뭐 국내에서 만들면 국내 업체한테 어 뭐 십 년 동안 만들 건지 보증 각서 받고 사가든지, 국내 업체도 일, 이 년 뒤에 도망가고 국내 업체도 이거 중국 거 다 떠와서 와서 만들지. 제작하는 업체한테 한 사오백 주고 정부 지원금 이백 넘게 한 삼백 주고 사고요. 십 년 동안 보증해달라 그러던가 그런 거 아니면 <laughs> 다 똑같다. 판매자가 먼저 도망가면 수입에 오는 우리 같은 나를 포함한 모든 판매자들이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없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부품을 좀 따와가지고 어떻게든 굴러가게, 대충 굴러가게라도 고치 있게 와꾸를 잡아주겠다. 도와주겠다. 네, 회원들한테는. 그게 이렇게 와꾸만 디자인만 보고 좋은 거는 이제 찍어드릴게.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짜리 하고요. 지금 여기 천오백 와트 라인이니까 천오백 와트짜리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공기 타이어에다가 어, 경기 타이어 우글우글우글 이렇게 된 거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골라보시고 십팔 번 이십 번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 매뉴얼입니다. 배송비는 어떻게 되냐, 얘를 항상 우리 유튜브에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 구입 후기, 당진아재 전동 손수레 구입 후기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요. 얘를 컨테이너에 딱 넣습니다. 이 컨테이너, 수출용 컨테이너 그래야 되는데 컨테이너에 넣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넣었죠. 수출용 컨테이너 딱 넣을 때 뭐 무게를 딱 달아요. 그럼 백 킬로그램다. 조그마하면 천사백, 백 킬로그램다 십사만 원, 이백 킬로그램다 얼마나, 삼백 킬로그램다 십육만 원, 뭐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몇 킬로냐, 이백 킬로그램 정도 돼요. 이십팔만 정도 내고 이 컨테이너 실어서 쭉 와요. 인천, 인천에 와요. 인천에, 아, 중국 컨테이너 실어서 컨테이너에 배에 실겠죠. 그럼 배 선주한테 우리가 이, 이 돈을 주는 거. 인천에 와요. 인천에 오면 통관을 해요. 어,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백삼만 원 주고 샀어요. 이거 어, 세금 십팔 퍼센트 내세요. 개인 통관입니다. 사업자는 이십 퍼센트 냅니다. 그래서 통관 수수료까지 뭐 한 삼십 퍼센트 난다고 보면 되고, 소비자는 십팔 퍼센트밖에 안 내요. 그 내고 이제 관세를 내게 되면 이게 어떻게 오냐? 아까 말한 대전, 대구, 대전, 대구, 부산 <laughs> 찍고 하여튼 이렇게 지역별로 이렇게 편차를 두고 경동택배로 내려갑니다. 십오만 원, 최대한 십오만 원 이하다. 개인 화물로 내려가면 우리 자동차 새거 샀을 때 탁송오죠. 이만큼은 줘야 된다. 일 인 포터 하나 실어보니까 포터 아저씨가 이십이만 원 받더라고. 전동차 큰 것, 그거보다는 한 이 미터짜리 시켜 이십이만 원 정도 받더라고. 포터 한 차 꽉 채워가 보냈거든요. 그렇게 내시면 돼요. 일단 이런 거는 물건 사고 한 오십만 원 더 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아, 무게 따라서 냈는데 막 삼십만 원 줄 거 육만 사천 원 남았으니까 내한테 삼만 사천 원 남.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챙겨가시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것도 삼십만 원 던져줄 필요는 없잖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인건비 받고 하는 사람 있고, 어, 뭐, 뭐, 일, 이만 원, 이, 삼만 원 더 싸게 받고 하나 또 한, 나 미친놈도 아니고 한 오만 원 받고 나중에 사다 주고 나중에 도망갈 거야 라고 각 잡고 파는 애들도 있겠죠. 그런 애들은 하고 도망가겠죠. 일단은 그쪽 애들한테 공칠공 전화번호나 이상한 전화번호로 쉽게 지울 수 있는 뭐 그런 거 일오팔팔 그런 전화, 요런 전화를 요렇게 이제 돼 있다. 에이에스 뭐 클리닝하게 전국 에이에스망 다 있다고. 같이 어, 반품 환불 백 퍼센트 해주겠다. 반품 환불 백 퍼센트 깨끗하게 해주는 애들 없어요. 다 걷어가고 내라 그래. 그렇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이제 푼돈 반나절 인건비 푼돈 받고 해드리는 거라 일 년 에이에스 없고요. 수리는 사가신 분하고 내랑 자리 받고 그냥 서로 요거, 요거를 테스트해서 컨테이너에 넣어요. 그리고 중국 공장에서 출고하기 전에 한 번 더 촬영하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에 넣기 전에 한 번 더 촬영을 합니다. 똥 유무를 다 테스트한 다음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예, 가지고 가서 환불 반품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 들고 가셔가지고 진짜 진상이나 진상 지키려고 일부러 주문해서 들고 가는 양반이 있거든요. 들고 가서 다 부셔놓고 불량이 왔다 이렇게 배째라 환불해달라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리고 갖고 왔는데 본인이 환불하고 싶어서 일부러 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푼돈 받고 해드렸기 때문에 물건이 갔을 때 다 영상을 찍어서 집 앞에 내려줬기 때문에 반품 에이에스 없다. 만약 문제가 생겼다면 이런 게 터졌다 그러면 반반이다. 내가 오십 대 오십으로 내면 된다. 신뢰를 기반으로 서로 거래하실 분들, 진상지기지 않을 분들, 나도 진상지기면서 판매 안 할 거니까 서로 이제 믿고 좀 하실 분들, 합의 맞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이게 고장 났을 때 수리비가 한 오십에서 한 백랑 그냥 수리하고 부품비 한 저한테 한 십에서 이십 주고 여기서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저한테 털리시고 드릴 테니까 수리하는 요령 알려드릴 테니까 해서 쓰실 분들, 이거 성당은 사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당진아재였습니다.